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젤리 쪼꼬 테디입니다. 제가 이틀 전에는 게임 정보 5개를 올려드리고, 어제는 PDF 편집기 프로그램을 올려드렸는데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기념 역대 최대 규모 이벤트인 30개 프로그램을 한 방에 소개드려볼까 해 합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이벤트는 매일 하루에 하나씩 프로그램이 풀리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 건데 프로그램 가격만 해도 총 1295달러 약 181만원의 값어치가 있는 프로그램들이에요 크리스마스 이벤트 대상 프로그램들은 텍스트2 MP3 컨버터, 어드밴스드 시스템 케어 18 프로, AI RT 이미지 인핸서 인엑스 비디오 AI, 어샴프 백업 프로 25, 어프보 클리핑스, 이모션 e 프로젝트 프로페셔널, 윈 엑스 미디어 트랜스, 아오메이 백오퍼 프로페셔널, 아스컴프 PDF 컴프레스 프로페셔널, 오디알스 윈2025 스페셜 에디션, 블레리 소프트 멀웨어 헌터 프로, 소프트 오르비츠 포토 스탬프 리무버, IObit Uninstaller 14 Pro, WinX DVD Copy Pro, Wise Folder Hider, AWZ AnyPorter, WinSysClean X 11 Pro, Soft Orbit Sketch Drawer. Do Your Clone for Windows, Any View Professional, Ashamp Win Optimizer 26, Minitool Movie Maker, Backup for All Lite -right 9 버전, Ideal Share Android Manager, Glarysoft Software -soft Update Pro, Nova PDF l i t 11 버전, NetOptimizer Advanced Password Recovery Suite입니다. 하루에 하나씩 차곡차곡 풀리는 방식이고, 상단의 프로그램 설명 부분에 Get in o w 를 누르면 즉시 받아지는 거니까, 겸사겸사 이 영상 매일매일 한 번씩 재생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의 개꾸루 무료 프로그램 30개 정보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안녕!